안녕하세요. 윤쌤 다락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색이 좋을까라는 주제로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 스케치북 사이즈이고요. 종이색은 약간 아이보리색, 미색이라고 하죠. 그 <laughs> 색입니다. 자, 스케치 한번 돌려볼까요? 지금 우리 친구와 바둑이가 물감을 들고 있어요. 물감을 짜고 있죠. 이 아래쪽에 글씨를 한번 써볼 거예요. 자, 먼저 글씨를 써볼 텐데 여기 바탕색을 칠하고 위에 글씨를 쓰면 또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큰 화홍 평붓 5호 사이즈가 있어요. 5호로 한 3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다면 한번 이 3개 붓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상큼한 레몬색으로 한번 먼저 칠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스케치 해놓은 부분을 이렇게 칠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엔 좀 더 진한 개나리색으로 한번 칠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칠하는 거죠. 이 아래쪽을 전부 이렇게 칠해 주는 겁니다. <laughs> 지금 우리 고양이가 거실에 내보냈더니 막 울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마른 붓, 깨끗한 마른 붓이 준비되어 있다면 여기 경계선, 레몬색과 개나리색 경계선을 좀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경계선이 없어지죠. 이것을 바로 그라데이션이라고 합니다. <laughs> 지금 계속 우리 고양이 울고 있어요. <laughs> 들여보내고 싶은데 또 책상에 막 올라와 버릴까봐 <laughs> 들여보낼 수가 없네요. 자, 제가 얼른 풀어볼게요. 자, 이번엔 오렌지색, 더 진한 주황색 오렌지색인데 흰색을 조금 섞었어요. 여기를 좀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약간 노란색 계열로 오늘 색을 입혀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가. 이제 이렇게 칠하시고 여기 경계선은 역시 이렇게 깨끗한 붓으로 이렇게 살살 풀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경계선이 없어지죠. 이것을 바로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요. 경계선이 우리 노을이 이런 식으로 되죠. 노을을 바라보면 경계선이 없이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모습을, 풍경을 볼 수 있죠. 자, 아래쪽은 좀 더 진한 빨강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좀 더 부드럽게 보이라고 빨강색에 흰색을 조금 섞었습니다. 한번 칠해볼까요? 굉장히 곱게 나오죠?
이렇게 전부 아래쪽을 칠해주시고, 자, 여기 경계선은 어떻게 깨끗한 붓이, 이렇게 아무것도 묻어있지 않는 깨끗한 붓으로 경계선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위쪽, 아래쪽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나옵니다. 경계선이 없어지면서. 자, 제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색이 나왔네요. 레몬색과 개나리색, 그리고 오렌지색, 빨강색, 이렇게 여기 위에 이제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화홍 평붓 2호 붓입니다. 지금 파란색에 흰색을 섞었어요. 고와 보이라고, 예뻐 보이라고. 자, 오늘 한번 써볼게요. 오늘 잘 써야 할 텐데, 바탕색이 있어서 좀 묻어나와요. 근데 바탕색을 하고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서, 글씨를 쓰고 칠해도 되는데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자, 오, 늘, 니을은 그냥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오늘은 좀 다듬어 볼게요. 자, 은자는 하늘색에 흰색을 섞었습니다. 은자. 같은 파란색으로 쓰려다가 안은 메꿔버릴게요. 니은을 이어주면 또 느낌이 부드러워 보이죠? 자, 이번에 흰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또 이런 바탕이 펴져 있으면 또 흰색이 굉장히 또 예쁘더라고요. 오늘은 무슨 색이 네 자를 쓸 거라서 조금 앞쪽으로 가볼까요? 겹치지 않게 하는 게 좋아요. 겹쳐도 상관없는데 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무슨까지 흰색. <laughs> 다음은 또 무슨 색으로 써야 될지 좀 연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살짝 예쁘게 꾸며줬습니다. 제가. 여기도 그냥 이 니은을 이렇게 이어줄게요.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는. 자, 이번엔 빨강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색이. 빨강이 들어가야 분위기가 훨씬 밝아지죠. 무슨 색. 받침은 너무 작지 않게. 한자 한자 다 틀리게 쓰면 더 좋긴 한데 <laughs> 너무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요. 자, 이번엔 에메랄드 색에 흰색을 섞었습니다. 좋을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좋을까지만 이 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뒤쪽은 다시 흰색으로 써야 또 전체적으로 밝아질 것 같아요. 다 쓰고 나서 여기도 제가 메꿔버릴게요. 자, 이번엔 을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자, 리을을 이렇게 한 번에 쓰셔도 돼요. 재밌게 띄지 않고 <laughs> 다듬어 볼게요. 자, 까와 물음표는 흰색으로 다시 써보겠습니다. 흰색이 또 굉장히 또 화려한 색이죠. 좋을까. 넓으니까 마음껏. <laughs> 그리고 question mark, 물음표. 오, 이쪽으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잘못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를 좀 두껍게, 두께감 있게 다듬어 주시고, 이 위쪽은 이렇게 붓을 세워서 동그랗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글씨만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네임펜으로 한번 테두리를 둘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흰색은 투명해서 드라이로 제가 한번 드라이기로 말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썼어요. 더 칠했어요. 그래야지 좀 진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도 역시 이렇게 네임펜으로 테두리를 전부 한번 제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감 글씨가 덜 말라서, 자, 네임펜으로 여기 위쪽 그림을 먼저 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소녀가 물감을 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네임펜으로 스케치한 부분을 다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케치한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 소녀와 우리 바둑이가 물감을 짜고 있는데 여기만 간단하게 채색을 하고 글씨에 또 명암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자, 색연필로 이 녹색 앞치마만 살짝 한번 칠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종이에 다 결이 있어요. 지금 이 종이가 머메이드 종이인데 이 결을 따라서 너무 진하지 않게 그냥 살살살살 한번 칠해줘 보도록 할게요. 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laughs> 제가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연필로 색을 넣어봤습니다. <laughs> 예쁘지 않나요? 자, 이 정도로만 하고 이제 여기 글씨가 물감이 말라서 글씨에 명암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를 둘러봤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네임펜으로 여기 바깥쪽 테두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안에 색을 넣어줄 거예요. 자, 제가 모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쪽 테두리를 모두 둘렀습니다. 그렇다면 네임펜으로 이렇게 둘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면이 좀 넓은 곳은 둥근 쪽으로 둘러주시면 좋겠죠?
자, 이것이 더 두꺼운 둥근 촉이에요. 이렇게 넓은 면은 좀 두꺼운 걸로 해주셔야지 빨리빨리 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섬세한 부분은 이렇게 가는 네임펜으로 칠해주시면 좋겠죠? 자, 한번 칠해볼까요? 우리의 눈은 두 개뿐이어서 많은 걸 볼 수가 없죠. 하지만 우리 마음의 눈은 정말 다양해서 아마 제 생각으로는 마음의 눈은 1000개를 넘어서 10,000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보죠, 마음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색이 좋을까, 이 작품을 만들면서 눈에 보이는 색이 한 12가지 정도 되잖아요. 사람이 볼 수 있는 색은. 하지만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색은 수만 가지, 아마 무한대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0,000가지, 1000가지? 네, 그렇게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사물도 마찬가지고 하늘도 마찬가지고, 한 사람을 두고 다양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정말 다양하죠. <laughs> 또 색을 칠하고 입히듯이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는 게 우리의 몫이죠. 오늘은 무슨 색이 좋을까? <laughs> 하루하루 예쁜 색들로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모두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하이라이트가 빠질 수 없죠. 자, 여기 둥근 촉, 아니, 둥근 붓이 있습니다. 붓으로 오늘은 좀 또 다른 때와 달리 한번 흰색 포스터 물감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식으로 하냐면 먼저 줄을 하나 만들어주고요. 보이신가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티치, 점선이에요. 스티치. 이런 식으로 한번 해줘 볼게요. 너무 많이 하면 또 요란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자신이 포인트를 주고 싶은 곳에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선을 하나 그어주시고 또 스티치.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냥 한번 이렇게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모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흰색은 네임펜으로 했어요. 흰색이 흰색에 묻힐 수가 없어서, 그릴 수가 없어서 네임펜으로 점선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이게 아래쪽이 좀 허전해서, 자, 3호 평붓으로 동그라미를 좀 크고 작은 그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또 큰 게 있으면 또 작은 것도 보이신가요? 이렇게 하나씩 그려 넣어줘 볼게요.
자, 흰색을 칠해주니까 훨씬 더 분위기가 좋고 화사해 보이죠? 하루가 밝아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위쪽 풍경도 간단하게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연필이나 뭐 붓펜도 괜찮고 색연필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위쪽 풍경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수채화 물감으로 살짝살짝 그림자를 넣었어요. 그림이 떠 보이지 않게. 자, 여기 하늘은 파스텔로 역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로 파스텔 가루를 긁어서 이 파스텔은 몽교 파스텔입니다. 64색이 좋더라고요. 자, 연한 하늘색과 좀 더 진한 하늘색을 섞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솜이나 휴지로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아래쪽도 보여드릴까요? 옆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나왔네요. <laughs> 자, 오늘 하루도 예쁜 색들로 가득 채워서 평생 예쁜 잘 꾸민 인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또 다음에 다른 즐거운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